안녕하세요. 보안인TV 채널 운영자 엔시스입니다. 오늘은 최근에 보도자료 중에 굉장히 재밌는 내용이 있어서 좀 설명드리고자 방송을 켰습니다. 지금 그 통계청에서 2020년도 삶의 질 보고서 최종 보고서를 좀 살펴보면요. 삶의 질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세션별로 나누어져 있습니다. 여러 가지 뭐 환경이라든지 뭐 정치라든지 뭐 자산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나눠 있는데, 그 중에서 안전에 대한 부분들이 있습니다. 안전에 대해서 좀 재밌는 자료가 있어서 이렇게 좀 같이 한번 고민해 보려고 소개해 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. 통계청에서 발표하는 삶의 질 보고서는 2014년부터 매년마다 이렇게 보고해서 공개를 하고 있고요. 통계청 사이트에 가시면 다운로드 받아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뭐 재미삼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그 중에서 안전에 대한 부분들인데, 정보 보안과 개인정보에 대해서 이렇게 국민들이 어느 정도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삶의 질 측면에서 좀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데이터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실질적으로 전반적으로 보면 2018년보다 모든 항목에서 안전한 부분들이 조금 이렇게 증가됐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. 그 중에서도 개인정보하고 정보보안 쪽이 특히 개인정보 유출 부분이 불안정하다는 요소로 조금 이렇게 답변이 높아졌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특히 이제 안전하지 않다고 응답한 항목은 개인정보 유출이 54.7%로 가장 높다, 이렇게 나온 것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국가안보 같은 형태로 보셨을 때 보통 요 가운데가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이 보통으로 이렇게 나타내는 표시고요. 좀 불안하다 이런 것은 이 진하게 나타나 있는 녹색 표시가 이제 불안한 것이고, 안전하게 생각한 것은 이렇게 옅은 녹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이렇게 안전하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입니다. 그래서 뭐 식량 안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은 가장 안전한 요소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실질적으로 먹고 사는 데는 이제는 크게 걱정이 없다. 뭐 굶는 사람 요즘에 예전보다는 뭐 물론 이제 어렵게 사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렇게 그 예전보다는 이렇게 식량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해소가 된다라고 이렇게 보여지는 데이터가 되겠습니다. 뭐 국가안보도 그렇고요, 자연재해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이런 화재라든지 먹거리, 식량 안보 이런 부분들은 다소 그래도 안전성에 대한 어떤 그 삶의 질의 보고서 측면에서는 좀 안전하다고 보는데요. 여기 좀 짙은 녹색에 이렇게 포지션 하고 있는 것이 정보 보안과 개인정보 그리고 신종 질병에 대해서는 절반 이상이 좀 개인정보 유출 이런 부분에서는 절반 이상이 불안전하다고 느껴지는 국민들의 인식 수준이 있습니다. 보면은 사실은 뭐 여기 개인정보 유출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은 범죄의 어떤 불안 요소보다 범죄보다가 더 불안전하다라고 느끼는 바가 더 큰 것에 우리가 좀 주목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신종 질병은 아마 코로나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인식이 높아져서 퍼센테이지가 좀 증가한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. 실질적인 개인정보 유출에 관련된 부분들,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좀 더 깊게 고민해 봐야 될 아젠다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삶의 질적인 측면에서 2020년도 안전에 대한 부분들 중에서 세부 항목의 개인정보 유출과 정보 보안에 대한 이런 부분들에 우리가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과거에는 오프라인 안전에 있었고요. 최근에는 이제 디지털 전환이라든지 이런 측면에 있어서 사이버 안전도 굉장히 중요한 포지션에 들어가고 있다. 이런 측면으로 우리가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 예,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